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이 이제 경선 이후 탈당자가 이제 사십 명에 불과하다 이렇게 언론과 인터뷰를 진행해갖고 논란입니다. 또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또 받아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또 방송에서 그렇게 말하면 되냐라고 비판하고 있어서요. 김재원 최고위원과의 숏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제가 사전 녹음으로 진행했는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님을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지난 금요일 대선 경선 후보 최종 확정 후 국민의힘 탈당한 인원 이제 육천오백여 명이 넘었다 이렇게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투데이 보도인데, 그런데 의원님께서 그 어제 이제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한 사십 명 정도다.
네.
그리고 탈당 러시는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좀 논란이 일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사실인가요?
네. 어, 그게 뭐 정보 부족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는데요.
예, 예.
어제 대표와 최고위원 또 다른 분하고 오찬 행사가 있었어요.
예.
그리고 행사 마치고 이제 몇 명 남아있는 상황에서 탈당하신 분들 이야기 나와서 어, 사무총장이 한 사십여 명 오늘 오전까지 탈당한 분들이 중앙당에 그 탈당계에 접수된 게 한 사십 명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흠. 음흠.
그래서 어, 그거밖에 안 되냐 제가 물었거든요.
예. 음흠. 음흠.
그러면서 이게 탈당 러쉬라고 이야기하는데 정확하게 좀 집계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음흠.
시도당으로 접수된 것은 어떻게 되느냐 했더니 집계하는데 시간 좀 걸린다는 겁니다.
아하.
그러면서 그렇게 지금 특이한 상황은 아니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음흠.
그래서 아니 그러면 앞으로 향후에도 탈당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늘어날 거고, 원래 이제 이 경선을 하고 나면 과거에 항상 경선 결과에 좀 그 불편한 마음이거나 또는 투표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입당하신 분들도 사실 있거든요.
음흠. 예.
그래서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탈당을 해왔었는데, 그러면 근데 지금 사십 명이라면 별로 큰 규모가 아닌데, 그러면 사십 명이라도 발표를 하고 탈당 러쉬 뭐 이런 상황이 아니다라고 좀 알리는 게 어떠냐.
음흠. 음흠. 음. 음. 예.
어, 그랬고 그 자리에 이준석 대표께서는 그렇게 하면 그 저 오히려 반발 탈당이 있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러길래 뭐 그것이 사실 그 우려가 되지만 그렇더라도 지금 우리 당이 무슨 막 젊은 사람들이 엑소더스하는 그런 당으로 보이는 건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래도 뭐 있는 사실은 좀 밝히는 게 어떨까 그렇게 이야기하고 저는 나와서 방송 출연을 하게 돼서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간단히 했는데요.
음흠. 음흠. 예.
그게 이제 그 연합뉴스하고 통화도 하게 됐고, 근데 제가 탈당한 분이 사십 명이라고 한 것이 나중에 보니까 마흔여섯 명이었어요.
예. 음흠.
그랬고 무슨 이공삼공 세대가 마흔 명밖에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그 사무총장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들었던 정보였고, 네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몇 번 확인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 분이 탈당하더라도 마음을 그 가지고 그분들하고 같이 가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정치 조직으로는 반성을 해야죠.
예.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이준석 대표는 나중에 알고 보니 들어가서 이제 시도당까지 집계를 해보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에 공개를 한 거고.
예, 주말 수도권에서 한 천팔백 명 정도 나가신 것 같다. 뭐 이런 통계도 인용하셨고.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 사실을 알았다면 뭐 그런 사십 명이라는 얘기는 그건 중앙당이지만 시도당이 훨씬 많다는 이야기도 했을 거고, 또 좀 알려주셨으면 저 좋았는데, 제가 이제 저도 바쁘고 이 대표께서도 빨리 뭐 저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준석 대표가 한 내용이 맞는 거죠.
<laughs> 네네. 음.
그리고 제가 뭐 대강 들은 바로는 거기에 그 똑같은 기간에 입당한 분들은 그보다 또 훨씬 더 많다.
예, 예. 아, 입당이 더 많아요?
예, 그런, 그리고 이제 뭐 언론에 탈당하신 이공삼공 세대가 이천백 명이다.
음. 음. 음.
음, 어제까지. 그런데 또 천칠백여 명은 또 입당을 했다. 뭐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뭐 정확한 내용은 어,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요.
예. 예.
그래서 무조건 엑소더스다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고 뭐 비상식적인 수준의 탈당이라기보다는 좀 우리가 이제 이렇게 탈당하시는 분들도 함께 갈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그 상황인 건 틀림없고,
예. 음. 음. 오후에 에스비에스 인터뷰하실 때는 한 삼천 명 탈당하고 칠천 명 입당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들었는데 그 정도 숫자는 아니고 한 천칠백여 명 입당했다는 말씀인 거죠? 그러면?
아, 이공삼공 세대가 이천백 명 탈당하고 천칠백 명 정도 입당했다고 들었습니다.
아하, 이공삼공 세대가.
근데 그러면 이제 탈당하신 분보다 한 사백 명 정도가 감소된 거죠.
아하, 예, 예. 음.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전체 입당하신 분은 탈당하신 분이 한 삼천 명 되고 입당하신 분은 뭐 칠천 명 정도다라고 들었는데, 그것도 정확하게는 확인을 좀 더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근데 이준석 대표가 이 김재원 최고위원님이 탈당 사태를 좀 덮으려 하셨다. 허위 정보를 유통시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근데 이제 허위 정보가 아니고 같이 있었으니까, 다만 이제 사-, 사무총장, 한기호 사무총장이 그 이야기를 하고 그 후에도 제가 또 확인을 했더니 그 마흔여섯 명이라 하고, 나중에 이제 그 자료를 생산한 것을 늦게 보고를 받고 저한테 어, 몇 명 정도라고 이야기한 것은 어제 오후 늦게였어요.
<laughs> 잘못 들으신 거죠. 예, 예. 음, 음, 음. 예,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동안 잘 모르고 <laughs> 얘기한 그 좀 알려줬으면 좀 그런 실수를 안 했을 텐데.
음. <laughs> 예, 예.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좀 정보가 좀 전달이 좀 늦게 됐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좀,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이준석 대표가 이야기한 그 내용은 맞고, 다만 이제 우리 당이 청년들이 마구 떠나가는 그런 희망 없는 당이라기보다는 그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을 우리가 좀 더 끌어안고 보듬고 함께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고요.
음. 음.
다만 입당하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이번이 막 너무 큰 사태라기보다는 이번 사태가 분명히 중요한 사태긴 하니까 해결하자라고 이렇게 가는 것이 좀 낫겠다는 생각이죠.
예. 음. 음. 예. 근데 또 이제 이준석 대표가 계속 에스엔에스로 이제 어떠한 비판적인 글을 많이 올리시니까 이걸 갖고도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랐어요. 이준석 대표 스마트폰 좀 뺏어라. 에스엔에스 계정 강제 탈퇴시켜라. 이런 <laughs> 내용도 올라왔다고 하시는데, 하는데 의원님께서 어떻게 보셨어요? 그 내용은?
근데 사실 이 대표는 그런 면에 강점이 있잖아요.
네.
또 젊은 세대들과 소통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을 굳이 뭐 비판할 필요는 없고 우리가 오히려 못 따라가는 게 문제죠.
음. 음. 음.
뭐.
아하.
에스엔에스에.
우리 에스엔에스 더 하셔야 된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그렇군요. 의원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이었습니다.